이번 구매 고객 중에서 4분을 추첨해서 이렇게 예쁜 코렐 홈 세트 8종 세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느 분이 받으실지 미리 축하드립니다. 정밥지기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사랑합니다. <laughs> 아, 여러분 정말 무더위에 잘 지내고 계신 거 맞죠? 댓글 잘 남겨주시는 거 보면은 무탈하게 잘 지내시는 것 같아서 저도 정말 기쁘고요. 드디어 이번에 코렐 프라이팬 2차 공구를 준비했습니다. 네, 이렇게 1차, 2차 이렇게 쌓여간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사랑을 주셨다는 걸 인증하는 거거든요. 아, 후라이팬 그게 그거겠지. 아유, 코렐은 뭐 다르겠어. 하지만 코렐 후라이팬은 정말 특별함이 있었습니다. 왜냐면 지금 제가 이 앞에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 제품들이 다 제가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거, 새 제품 아닙니다. 박스만 이렇게 공구할 때 예쁘게 놓으려고 제가 박스만 안 버리고 놔둔 거고요. 전부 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것들이라고 이 뒤에 사용감 <laughs> 보이죠? 네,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것들로 똑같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데 그 이유가 다 있겠죠. 후라이팬 거기서 거기 아니야? 뭐 후라이팬이 좋으면 얼마나 좋겠어. 아유, 내가 지금 수십 년 써봤는데 거기서 거기더라고. 하지만 코렐은 좀 더 다를 수 있습니다. 그걸 제가 지금 몇 달 동안 쓰면서 손수 체험하고 있고요. 제가 정말 잘 쓰고 와 진짜 이거 찐인데? 이런 제품들은 2차, 3차 공구를 준비해드리잖아요. 이거 가져오는 물량 쉽지 않았지만 빠르게 2차 준비했습니다. 뭐가 그렇게 다른 거야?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.
선생님, 여기 근데 못 보던 게 하나 있어요.
아, 맞다 맞다. 팀장님 역시 눈썰미 좋아요. 자, 요거는 지난번에 후라이팬 시리즈 냄비는 보여드렸고요. 새로 하나 갖고 왔습니다. 샐러드 스피너. 그냥 쉽게 야채 탈수기 라고 표현하는 게 좋겠죠? 자, 요렇게 생겼고요. 자, 요것도 진짜 대용량이라 좋은데 일단 후라이팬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고 나서 요 새로운 아이도 설명해 드릴게요.
네.
코렐 하면은 여러분들 어떤 제품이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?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코렐 식기, 얇은 코렐 접시가 제일 먼저 떠오르실 텐데 그 식기는 왜 사랑을 받았을까요? 얇고 쓰기 편하고 견고하고 아주 사용하기 편하다 보니까 되게 유명해진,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사랑한 제품이었고요. 1970년도에 뉴욕에서 태어난 코렐은 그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전 세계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는데 그 코렐이 어마어마한 후라이팬을 만들면서 또 하나 신화가 탄생이 될 것 같아요. 일단 이 후라이팬은 예전에 우리가 긁으면 긁히는 대로 막 썼던 그 후라이팬, 그건 테프론이라고 해요. 쓰기 너무 좋아요. 처음에 몇 번은.
근데 좀만 쓰면 스크래치 자국 다 나서 막 부풀부풀 일어나기도 하고 속에 있는 알루미늄이 다 보이기도 하고, 아, 이거 너무 불편하구나, 인체에 해롭다. 그래서 태어난 게 세라믹 팬. 세라믹 팬 너무 매끈하고 여기는 인체에 무해한 게 하나도 안 들어있어요. 너무 좋아요. 세라믹 팬을 씁시다 여러분. 근데 논스틱이 너무 안 좋아. 못 쓰겠어. 그냥 다시 테프론으로 가볼까봐 이러해서 이 실패를 했어요. 그래서 다시 태어난 게, 그러면 여러분 코팅도 걱정 없고 인체에도 무해한 그런 거. 자, 스테인팬이 나왔습니다. 와, 스테인 후라이팬, 무쇠 주물팬, 이런 것들이 나왔어요. 그런데 스텐 후라이팬, 이게 불 조절을 잘하고 살짝 성급한 마음에 음식을 했다가는 다 눌러붙어요. 자, 무쇠팬, 옛날 생각도 나고 추억이 돌고 감성도 좋아. 근데 너무 무거워. 그리고 가끔 내가 안 쓰고 며칠 놔두면 녹이 다 쓸어있어. 너무 불편했던 거예요. 그래서 코렐은 그 모든 것을 해결하자. 드디어 우리 코렐이 해내자. 듀라나노 후라이팬입니다. 자, 그러면 너네 테프론도 아니고 세라믹도 아니고 무쇠도 아니고, 그럼 너네는 도대체 이게 뭐가 들어있는 거야? 궁금하시죠? 이 안에 광물이 있어요. 티타늄, 지르코늄 이런 광물들. 그 광물들을 곱게 분쇄를 합니다. 이거는 이 기본은 스테인레스가 돼 있고요. 접착제를 쓰지 않으면서 그 광물을 여기다가 뿌려요. 그런 다음에 7500도의 레이저로 지져요. 그러면 그 미세한 광물이 어떻게 되겠어요? 녹겠죠? 그러면서 이 스테인레스에 착 결착이 되는 거예요. 접착제 있나요? 없죠? 코팅한 건가요? 우린 코팅팬이 아니에요, 여러분. 코팅팬이 아니에요. 레이저로 지진 팬이에요. <laughs> 네. 그래서 인체에 무해한 것들이 나올 일이 없어요. 그래도 이건 또 몇 년은 갈지 또 내가 얼마나 쓸지 궁금하시잖아요. 듀라나노 코렐 후라이팬은요, 10년 보증합니다. 잘못 들으신 것 같다고요? 1년 잘못 말했냐고요? 해드립니다. 10년 보증. 어떻게? 만약에 쓰시다가 나는 이게 조금 논스틱이 약간 잘 안 돼, 예전 같지 않은 것 같아, 그러면 한번 무상으로 다시 7500도 레이저로 듀라나노를 다시 입혀서 여러분들께 드려요. 그러니까 10년 동안은 후라이팬 걱정 하나 안 하고, 나는 지금 10년 동안 이거 쓰면 나이가 몇 살이지? <laughs> 네, 10년 동안 여러분들이 잘 쓸 수 있게 보상을 해준다는 거. 그러려면은 이 코팅이 애지간해야지 10년을 보장하지. 우리도 가전제품들 몇 년 보장하죠? 10년 보장하는 거 있나요? 2년 정도 보통 하죠. 왜요? 2년 동안은 고장날 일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고장날 일이 없다고 해서 튼튼하게 만들었는데 고장이 나면 해주는 거예요. 10년 보장을 한다는 건 10년 동안 끄떡 없으니까 보장을 해준다는 거거든요. 그만큼 정말 잘 만든 후라이팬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정말 믿어주시면 되겠고요. 지난번에 긴가민가 하셨던 분들 구매하시면 후회하지 않고 쓰실 수 있으니까요. 정말 구매해 보셨으면 좋겠고, 그러면 이거 진짜 이거 코팅도 아니래고 이거 좀 너무 신기하다, 그쵸? 그럼 어떻게 이렇게 논스틱이 좋은 거야? 이거를 광물을 지져서 덮은 거라면서, 그럼 왜 논스틱이 그렇게 좋아? 이 광물을 7500도로 쫙 지지는 순간 올록볼록하게 미세하게 기공이 생겨요. 그러면서 그 기공이 미세하게 보이지 않게 하면서 이 후라이팬 자체는 매끈한, 세라믹처럼 매끈한 게 아니라 뭔가 오돌토돌한 느낌을 손으로 만질 수 있어요. 그러면서 음식물이 여기 쫙 달라붙어 갖고 막 어쩔 줄 몰라 하는 게 아니라 살포시 떠 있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음식이 익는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넌스틱도 정말 좋고요. 이거 테스트를 그래도 인증을 받으려면 테스트를 하잖아요. 막 스크래치 테스트 하거든요. 150만 원, 150만 원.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쓰다 보면은 아이고 이거 뭐 저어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숟가락 수저 안 되지 이거 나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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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지 않고 그냥 좀 편하게 여러분들이 집히는 대로 좀 편하게, 그렇다고 그냥 뾰족한 걸로 막 이렇게 쓰시면은 그건 또 좀 문제가 다르겠죠. 근데 좀 더 편하게 그냥 조리도구도 만만하게 쓰시고, 아무래도 나무나 부드러운 걸로 쓰면 훨씬 더 좋겠죠. 어쨌든 150만의 테스트를 거친 제품이라는 거예요. 그리고 무게감도 적당히 무게감이 있고요. 그리고 손잡이가 길어요. 그리고 이 안에 구멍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손잡이가 여기 구멍이 없으면 이 열이 전도되면서 손잡이가 뜨거워질 수 있어요. 근데 구멍이 있으면 그만큼 열을 빼주기 때문에 여기서 뜨겁지 않게 정말 잘 잡을 수 있고, 제가 쓰면서 좋았던 거는 여기 살짝 올라왔잖아요. 여기 사람 손이 평평한 건 아니잖아요. 튀어나와 있잖아요. 이렇게 살짝 이렇게 돼 있어서 내 손을 잡을 때 되게 편하게 그렇게 돼 있습니다. 정말 좋았던 게 또 한 가지예요. 제가 우리 아들한테 24하고 편수 요거 보내줬어요. 우리 아들이 벌써 뭐 10년 이상, 네, 자취 10년 이상 달인이 됐습니다. 이거 써보고 깜짝 놀라서 엄마 진짜 편하고 좋아요. 엄마 설거지도 잘 돼요. 정말 설거지도 편합니다. 설거지 진짜 편하고 우리 아들이 너무 웃겼어요. 제가 그 쭈꾸미, 저희 미스터 쭈꾸미 보내줬잖아요. 그랬더니 여기다가 볶을래니까 아무래도 옆으로 튀면 주방 청소하기 싫잖아요. 편수 냄비 똑같이 만든 거잖아요. 여기다 볶아 먹었더라고요. 얼마나 편했겠어요. 볶음 요리할 때 이 후라이팬 논스틱에 똑같이 들어있는 팬이니까 여기다가 그냥 막 볶아서 먹고 설거지도 편하고, 그래서 볶아서 요리하는 요리들이 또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스테인리스 냄비는 가끔 들러붙어서 고기 같은 거 막 볶다가 막 들러붙어서 긁어보신 적 많으실 거예요. 근데 이거는 요 편수 냄비나 이 양수 냄비나 여러분들이 진짜 휘뚜루마뚜루란 말 있죠. 편하게 막 볶고 지지고 볶으면서 그렇게 쓰기 너무 좋고요. 이게 열 전도율도 굉장히 좋습니다. 팬이. 이 냄비에다가 토마토 스튜를 끓였거든요. 이만한 양파, 내 얼굴 반만한 양파에 고기 600g에 거기다 감자 3개에다가 당근 하나에다가 양배추 4분의 1통에다가 <laughs> 토마토 14개 다 들어가요. 용량 굉장히 좋고요. 옥수수 삶으니까 그렇게 맛있게 삶아져요. 여러분들이 정말 잘 쓸 수 있는 팬이고요. 이게 구성이 조금 다양하니까 구성은 제가 천천히 보여드리고요. 새로 가져온 자, 샐러드 스피너. 그냥 편하게 야채 탈수기라고 하는데 일단 제가 일단 주부로서 용량을 칭찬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, 용량. 저 다 가려지죠? <laughs> <laughs> 저 다 가려지고 저 들어가고 저 안 나오고. <laughs> 우리 팀장님 빵 터지셨습니다. 아, 우리 배 PD님 어디 가셨냐고요? 배 PD님이 요즘 바빠가지고 네, 같이 함께 못하고 우리 팀장님이 지금 촬영해주고 계세요. 자, 용량이 6.5리터 스테인리스 SS304, 굉장히 튼튼하고 내구성 좋아요. 이거는 스피너로도 쓰지만 여기다가 뭐 버무리고 씻고 뭐 다 쓸 수 있어요. 심지어 여기 미끄러지지 말라고 안 미끄러져요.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처리, 실리콘 처리도 돼 있고요. 요게 또 바구니가 또 장난 아니에요. 이 바구니가 또 엄청 튼튼하고 좋아서 여기다가 과일, 야채 같은 거 씻어 담고 막 상추나 뭐 아니면 뭐 씻고 막 토마토 막 이런 거 열댓 개 씻고 그러면 담아놓을 때 마땅치 않을 때 채 받침으로 쓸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밑받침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밑받침 요거 넣고 여기 꼭지가 있어요. 요 틈으로 해서 여기 요 얘랑 얘랑 요렇게 만나서 도는 거예요. 여기 뾰족이랑 여기 오목이가 만나서. 그래서 이렇게 놓고 정말 야채 탈수기 많이 써보셨을 텐데 이게 되게 좋았던 게 요거는 이제 새 거는 요렇게 요게 고리가 들어있어요. 요게 그냥 이렇게 탈수기 보통 이렇게 생겼어요. 그러면 좋기는 한데 얘가 꼭 걸려. 어디 넣으려 그러면 테이블 밑에 딱 넣으려 그러면 얘는 들어갔는데 여기 딱 걸려. 불편하잖아요. 여기다 딱 눌러놓고 잠궈. 이렇게 아무데나 이렇게 쓱 넣을 때 걸리적거리지 않게. 다른 것들은 이게 솟아져 있잖아요. 그래서 이게 항상 걸리적거리는데 그렇지 않고 지금 계속 돌아가잖아요. 멈추고 싶잖아요. 딱 보였어요?
다시 한번 보여주세요.
팀장님. 자, 제가 이렇게 했어요. 막 돌고 있죠? 막 돌아요. 멈춰볼게요.
오.
오, 내가 멈추고 싶을 때 멈추는 브레이크 버튼이 있습니다. 꼭지는 넌 잠깐 들어가 있어줘. 잠궈. 멈춰.
오.
<laughs> 간은 나중에 맞춰도 되니까. 요거 야채 탈수기 눌러만 주면 되거든요.
좋은데? 응?
멈추고 싶다 그러면 요거 스톱.
음.
이렇게.
오, 브레이크도 있고.
네, 이렇게.
아,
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많이 나왔죠?
오, 물 많이 나왔어요. 어.
<laughs> 이게 써보니까 진짜 열일하는 거예요. 물기 빼주는 거는 물론이고 이게 통이 크다 보니까 버무리고 할 만한 거 있었으면 좋겠어. 깊이감이 있어서 또 되게 좋아요. 아무튼 이거 따로 쓰고 이거 따로 쓰고 야채 탈수할 때 쓰고, 그래서 요거까지 야심차게 준비해왔어요. 이거 진짜 내가 갖고 싶었던 거거든요. 근데 요번에 딱 가져오게 됐습니다. 그럼 정말 이 후라이팬이 얼마나 좋다는 거야. 너는 그럼 뭐 어디까지 써봤어? 제가 달걀 후라이에서 돌리는 모습 잠깐 보고 가실게요. 이거 신나거든요.
재밌지 않나요?
근데 그때 사셨으면 꽤 오랫동안 사용하셨을 것 같은데 지금도 그렇게 될까요?
네. 우리 팀장님 궁금하신가요?
네.
알겠습니다. 그럼 지금 제가 이 모습 이대로 미끄럼 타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달걀 요리 해볼 텐데, 자, 팀장님 어느 냄비, 어느 후라이팬에다가 해볼까요? 골라주세요. 여기?
왠지 요거는 달걀 요리 많이
달걀 요리만 했을 것 같다?
달걀 요리만 했을 것 같아서 그러면
<laughs> 이런 데는 뭐 매운 거 지지고 볶았을 것 같다?
저는 요거 큰 거에다 해주세요.
<laughs> 좋아요. 요게 24 아니면 28?
28 해봅시다.
28.
네.
좋아요. 그러면 자, 이거 깨끗이 씻어온 팬이고, 이 달걀 후라이 할 때 너무 성급하셔가지고 얘네가 익기도 전에 이렇게 궁금해서 뒤적거려 보면은 꼭 들러붙은 것처럼 잘 예쁘게 안 됩니다, 여러분. 예. 느긋하게 기다려주시면 되거든요. 자, 일단 불이 올라오면 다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자, 그리고 기다려주시면 됩니다, 여러분. 요거를 못 기다리고 막 궁금해서 뒤적거리지 마시고 쫙 기다리다 보면은 겉에가 싹 익는 게 보이거든요. 자, 실시간으로 빠른 걸로 하든 어쨌든 이렇게 살짝 들어 올려지죠. 보이나요? 그쵸? 이렇게 살짝 이렇게 되는데 그새를 못 참아서 막 여기가 살짝 더 익으면 제가 미끄럼 타는 모습 보여줄게요.
오.
자, 이거 보이나요? 오, 오, 오.
오.
<laughs> 자, 네.
기름을 아예 안 써도 되겠네요.
저는 지금 달걀 후라이 할 때 거의 기름을 안 쓰고 하는데 아주 정말 한 방울 있죠, 한 방울. 그냥 기름 한 방울 넣고 후라이 합니다. 네, 네.
음.
그래서 이렇게 쓰고 있어요. 네.
오.
다 익으면은 이렇게 잘 또 돌아가요. 익을 때까지 못 기다려서 건드려서 그렇지. 자, <laughs> 이렇게 맛있는 달걀 미끄럼 타기까지 보여드렸습니다, 여러분. 자, 구성도 마저 보실게요. 자, 그러면 후라이팬 구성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시잖아요. 이 후라이팬 20, 24, 28cm가 있어요. 그래서 20하고 24cm 구성이 있고요. 또 20하고 28cm 구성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일 작은 거 중간, 제일 작은 거 큰 거 이렇게 있고요.
그 다음에 24, 28. 그러면 큰 거만 2개 이렇게 있고요. 오, 나는 삼총사가 좋아요. 20, 24, 28. 3개 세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궁중팬 세트는 또 어떻게 돼 있는지 보여드릴게요. 지금 24팬하고 24 궁중팬. 왜 그러냐? 이렇게 뚜껑이 호환이 됩니다. 이렇게 호환이 돼요. 나는 팬은 작은 거, 궁중팬은 큰 거. 그러면 이렇게 24 후라이팬, 28 궁중팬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. 저는 큰 것들이 좋아요. 저는 한 번에 많은 양을 해 먹어요. 그러면 이렇게 28 후라이팬과 28 궁중팬. 자, 궁중팬 사시면 후라이팬도 이렇게 호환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후라이팬과 냄비는 어떤 구성이 있는지 알려드릴게요. 제가 우리 자취하는 아들한테 보내줬던 24 후라이팬하고 편수, 18cm 편수예요. 요런 구성이 있고요. 24 후라이팬과 24 냄비, 양수 냄비. 요거는 또 좋은 게 냄비는 냄비로 쓰고 뚜껑이 호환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요렇게 구매하셔도 되고요. 나는 그냥 후라이팬 큰 거랑 냄비 큰 거 한번 써볼게요. 그러면 28 후라이팬과 24 양수 냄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어때요, 팀장님? 뭐가 궁금한 게 있을까요?
저는 물건 살 때 아무리 제품이 좋아도 가격도 또 중요하거든요.
아, 그렇지, 그렇지.
가격이
아, 역시 살림꾼이에요. 우리 이 제품들은요, 정상가에 거의 50% 가까이 세일된 거. 어떤 거는 50%, 어떤 건 더 된 것도 있고. 근데 이 후라이팬 제가 10년 쓴다 했잖아요. 이 후라이팬 요번에 판매가가 20cm 달걀팬이 55,000원이에요. 뭐 달걀팬이 뭐 55,000원이나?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, 10년을 나누면 이 후라이팬을 1년에 5,500원에 쓰는 거예요. 5,500원. 커피 한 잔 값으로 후라이팬을 쓴다. 정말 나쁜 금액이 아니라는 거, 정말 좋은 금액이라는 거, 진짜 잘 사신다는 거. 그리고 이거를 다 산다 해도 내가 만약에 다 사서 20만 원 나왔다. 내가 다 산데 30만 원 나왔다. 10년으로 나누면 1년에 3만 원. 그런데 10년 보장. 자, 여러분 어떻습니까?
너무 메리트 있는데요.
메리트 있죠?
너무 좋아요.
네, 그렇게 준비를 잘 해갖고 왔으니까 여러분 진짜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코렐 2차 공구 영상 준비 보셨는데요. 쓴 지가 꽤 오래됐죠? 몇 달 됐습니다. 지금 늘 자꾸 자신있게 보여주는 게 이런 흔적들 보이죠? 팀장님? 네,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펜이에요. 쓰고 있는 펜. 코팅펜 아닙니다. 코팅한 거 전혀 없어요. 접착제 이런 거 쓰지 않았어요. 광물을 7500도 레이저로 쫙 녹여서 붙여드린 거예요. 정말 안전하고 건강하고 정말 튼튼하게 오래 쓸 수 있는 후라이팬 갖고 왔고요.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 특별히 배피디님 대신 촬영해주신 우리 팀장님 감사합니다. 정밥지기 여러분, 오늘도 사랑합니다.